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화요일, 어제에 이어서 수업 계속 진행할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이거는 화할협. 이 화할협은 우리 뭐 대표적으로 우리 귀에 익숙한 거는 뭐 협동, 협조하다, 뭐 협상하다, 뭐 협주, 뭐 무슨 무슨 협회, 뭐 무엇을 협찬하다, 뭐 이런 얘기할 때 다 이제 이걸 쓰죠. 그럼 여기에서는 지금 힘력 세 개가 있는 요 글자는 요것만 놓고 보면은 힘, 합할, 합할, 협 해서 이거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예요. 그러면은 힘을 합친다 그랬는데 여기에서 열 사람이나 같이 힘을 모아요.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차가 제가 운전하다가 이게 좀 웅덩이에 예를 들어서 빠졌어요. 그랬었을 때 약, 그러니까 약간 빠졌다고 이제 바퀴가 좀 빠졌다고 치면 그 여러 사람이 힘을 모아서 이렇게 잡아 당겼다고 쳐봐요. 나 혼자가 아닌 여러 사람이. 그러면 이제 차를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도 있고, 뭐 이게 정 안 되면은 그 이제 그 차 뭐 레카 이런 거 불러서 이제 뭐 하지만은 예를 들어 어떤 뭐 무거운 물건이 이제 나 혼자 들 수 없을 때 같이 여러 사람이 힘을 모아서 이렇게 하게 된다면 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나 혼자 하긴 힘들어도 같이 힘을 모으면 뭐 하나, 둘, 셋 하고 같이 동시에 막 이렇게 그 들고 이런다면은 무거운 것도 이렇게 해낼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힘을 모으는데, 힘을 모으는데 열, 여러 사람이 같이 힘을 모으는 거예요. 그러면은 화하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서로 이게 그 어떤 뜻을, 생각을 이제 모으는 거잖아요. 이런 거는 그 힘을 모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서로 생각이 다른데, 야, 우리 한번 이번에 으쌰으쌰 한번 해보자, 막 이러는데, 어, 난 그 일에 참석할 수 없어, 난 안 해, 뭐 이렇게 누군가가 이탈자가 있으면 그건 화한다는 표현이 안 맞죠. 이거는 화하다는 거는 우리가, 우리가 왜 화목할 화 이런 것죠. 화할 화 이렇게 나오듯이 어떤 서로 간의 사이가 끈끈한 이런 거를 말하는데, 이 마음이 모아져야 이런 것도 힘이 함께 이게 함께 힘을 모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여러 사람이 함께 힘을 뭐 모으는 이제 이런 거를 말하는데, 이 우리가 협동이라는 거는 어, 함께 이렇게 뜻을 이어서 나간다는 거는 서로가 마음이 맞는 것도 있지만은 그렇게 하면 일이 능률이 배가가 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랬을 때 이거 화할협, 어, 협동하다 할 때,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가 이제 음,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도 같이 도와가면서 또 어려운 난관에 부딪혔을 때 나 혼자만이 해결하고 끙끙 앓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고 이런 게 아니라 같이 힘을 모으면은, 왜 우리 속담에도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이런 것처럼 서로가 이게 힘이 돼주면은, 그러니까 협동, 서로 힘을 모아서 하게 되면 훨씬 일이 수월하게 잘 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이 화할협 이 글자를 쓴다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기역으로 또 넘어갈게요. 이거는 줄급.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. 줄. 여기서 줄의 기본형은 끈 그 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주다. 주다예요. 명, 명사가 아니라 이건 동사예요. 그러면은 어, 우리가 보통 실사가 나오면, 이 실사가 나오면 실이라든지 뭐 끈이라든지 뭐 아니면 옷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말하는데, 여기서는 지금 실이 그런 어떤 실 이런 우리가 꿰매는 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주다 그랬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건 이거는 합할합. 자, 합할합 할 때 이건 우리 옛날에 대답답에서도 했었어요. 합할합. 그러면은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말을, 의견을 이제 얘기할 때 그 의견을 조율하는 거, 뭐 의견을 모아본다, 합해본다 이런 얘기인데, 그럼 여기에서는 무슨 뜻으로 쓰여 있냐면은 이 실사는 보통 아까 말한 옷감, 또 아니면 비단 이런 거 천과 관련돼 있는 게 나와요. 그러면은 여기 준다고 얘기했어요. 주다라고 얘기했는데, 어, 우리가 이제 이 글자를 보면은 뭐 급여, 그러니까 월급, 뭐 뭘 지급하다, 뭐 급식, 아니 뭘 공급하다, 뭘 발급하다, 뭐, 뭐 무슨 문서를 발급하다, 뭐 이런 얘기할 때, 그러면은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왜 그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들 보면 시급, 시급 얼마, 또, 또 유럽의 축구나 뭐 이런 선수들 보면은 주급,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뭐 돈을 준다 그러잖아요. 주급 이런 것처럼 월급 할 때 급자를 이거를 써요. 그러면은 이게 실사가 여기서 말하는 거는 옛날에는 이게 돈 말고, 어, 화폐 말고 돈의 가치가 될 만한 거는 비단, 옷감도 있고, 또 아니면 베틀에서 짠 옷감 이런 것도 있어요. 피륙, 뭐 아니면은 삼베 이런 것들. 그러면은 옷감에서 예를 들어 가게 내가 뭐를 사러 이제 뭐 가게에 갔는데 내가 현금이 없으면 그런 거 배, 베틀에서 옷감을 짠 거 그걸 갖다가 주고 가져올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물물교환처럼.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돈이에요.
돈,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러면은 월급 그러면 한 달 동안 일한 거에 합해서 주는 거고, 시급, 내가 오늘 아르바이트를 하루 했는데 시간당 막 예를 들어서 만 원을 하는데 다섯 시간 했다. 그럼 오만 원을 내가 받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하루 한 내가 일당을 받는 거야. 합해서 받는 거죠, 이거는. 그랬었을 때 여기서는 실사가 단순히 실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옷감, 뭐 비단, 이렇게 돈의 가치가 될 만한, 그러니까 베틀에서 짠 옷감 이런 것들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 실사의 개념은 단, 그냥 반, 그 실, 우리가 꿰맨 실도 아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줄급할 때 줄의 의미는 끈, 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주다라는 거. 그래서 이 우리가 보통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러니까 실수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준다고 해서, 아니, 그러니까 줄이라고 해서 준다라는 뜻이 주다라는 뜻이지 절대 줄이라는 게 그 끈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, 이거를 기억을 해두시고, 이 실사가 꼭 실 말고도 이렇게 옷감, 비단 이런 걸 뜻한다는 글자들이 꽤 많다는 거. 그래서 이거를 꼭 어, 기억을 해 두시라 이런 얘기예요. 음, 그 다음에 또 니은으로 넘어갈게요. 니은은 이미 참 끝났고 이제 디귿으로 가야 되겠죠? 그러면 디귿에서 가면 맑을 담. 자, 이 맑을 담은 음, 우리가 그냥 뭐, 뭐 쉽게 말하면 뭘 담백하다, 담담하다 뭐 이럴 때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말따로 쓴 건 물, 물이 나와 있어요. 아, 우리가 왜 수묵화 이런 거 보면은 담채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약간 물을 이렇게 진하게 안 한 뭐 그런 그림 같은 걸 담채화 뭐 이렇게도 얘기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옆에 있는 거 이렇게 생긴 거는 이거는 불꽃염, 그래서 종성 미음과 미음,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예요. 그러면은 우리가 왜 수묵화 이런 거를 보면은 만약에 이렇게 바위라든지 산 뭐 아니면 소나무 뭐 이런 거를 이제 주로 그린다고 치면은 농담을 잘 살리잖아요. 어, 어느 부분 짙게 그리고 어떤 게는 좀 흐리게 그리고 이렇게. 그러니까 이 글자의 반대는 짙을농. 짙을 농이 이제 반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농담을 살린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림 뭐 데생 같은 거 해도 보면은 왜 이렇게 좀 진하게 쓰는 그 그리는 그림은 이게 좀 그 연필로다가 조금 진하게 이렇게 까맣게 하고, 그다음에 이렇게 빛이 들어가는 쪽은 그러니까 그림자가 진다 하면은 좀 진하게 하고, 그렇지 않으면 좀 약간 허옇게 하고 이렇게 농담을 살리고, 그러니까 수묵화 이런 쪽에서는 동양화에서는 농담을 살린다 그러고, 그다음에 여기에서는 뭐 음영을 넣는다 뭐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이런 것처럼 맑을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말 그대로 어, 하나는 색깔이 짙은 거라면 하나는 옅은 거를 이제 말하는 거고, 여기 물이 있으니까 여기도 물이 있고, 그러니까 물 색깔이 예를 들어 물감 색깔이 이제 뭐 이런 예를 들어 이게 짙은 코발트색이라면 이거는 옅은 뭐 하늘 색깔 뭐 이런 거를 한번 연상을 한번 해보세요. 조금 색깔이 이제 진하지 않은 이런 부분. 그랬을 때 여기에 이 짙은 롱하고 맑을담은 서로 반대가 된다는 거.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뭐 담채화 뭐 이럴 때 그러면은 아주 엷은 빛깔로 아주 뭐 약간 산뜻하게 그린 그림을 담채화 이러잖아요. 그럴 때 담자, 맑을 담자 이 글자를 쓴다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오늘 우리가 배운 이거 세 글자 기억을 해 두시고 또 내일 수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